치즈가 딱 한 개 남았는데 그 사이에 폭죽이 터져버렸네요. 폭죽이 생각보다 예상 범위가 엄청 넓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포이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톰과제리 체이스입니다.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튜토리얼부터 설명드릴게요. 이 게임은 제리가 톰을 피해서 치즈를 모으는 게임인데요. 왼손으로 이동, 오른손으로 행동하는 단순한 게임입니다. 맵에 있는 다양한 지형지물은 점프를 통해 이동하는데요.
점프하세요.
도망다니려면 지형지물을 잘 파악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맵 곳곳에는 제리가 좋아하는 치즈 덩어리들이 있는데요.
버튼을 눌러 치즈를 옮기세요.
치즈를 들고 쥐구멍에 넣는 것이 제리의 임무입니다. 튜토리얼이라 경로를 점선으로 표시해주네요.
쥐구멍 앞에 놓으세요.
치즈를 쥐구멍에 밀어넣는 데는 꽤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터치하여 치즈를 밀어 넣으세요.
연속으로 누른다고 들어가는 속도가 빨라지는 건 아니고요. 여러 마리의 쥐가 다같이 밀면 속도가 조금 빨라지더라고요. 이렇게 치즈를 밀어넣기가 완료되면 경험치를 얻게 됩니다. 고양이를 견제할 수 있는 다양한 스킬을 올리는 데 사용되죠. 맵에는 치즈가 여러 개 존재하는데요. 좌측 상단에 있는 미니맵을 통해서 치즈 위치 확인이 가능합니다.
조작 버튼을 눌러 방문을 여세요.
처음에는 이 위치를 보는 게 좀 헷갈리더라고요. 어디가 밟고 올라갈 수 있는 위치인지 파악하는 게 우선입니다.
점프 버튼을 길게 눌러 피아노 위로 점프하세요.
지금은 튜토리얼이라 경로가 잘 보이는데 이게 하다 보면 못 밟고 올라가는 곳들도 꽤 많더라고요.
버튼을 눌러 치즈를 옮기세요. 치즈를 터치하여 치즈를 밀어 넣으세요.
치즈를 구멍에 밀어넣고 있을 때는 다른 행동이 불가능한데요. 그래서 보통 이때 고양이들한테 공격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행히 제리는 폭력적인 쥐라서 반격할 무기도 있네요. 톰을 공격하면 잠시 동안은 행동 불능 상태가 됩니다. 이런 방식의 게임을 다른 게이머들과도 즐길 수 있는데요. 쥐뿐만 아니라 고양이가 돼서 쥐를 잡는 것도 가능해요. 가장 기본 모드가 쥐 4마리 고양이 1마리인 클래식 모드인데요. 쥐 4마리는 제한시간 안에 맵에 있는 5개의 치즈를 모아야 하고 고양이는 쥐를 잡으면서 이를 견제하는 게 목표입니다. 캐릭터 스킨도 다양해서 뽑기를 할 수도 있는데요. 게임 시작 전에 베스트 드레서도 선정합니다.
톰과 제리 체이스에 오신 것을
처음에는 미니맵상에 치즈가 어디 있는지 확인이 안 되는데요. 그래서 처음 1분 정도는 쥐 로봇을 타고 정찰부터 시작합니다.
두 고양이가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1분 동안 최대한 구석구석 미니맵을 돌아다녀야 하는데요. 이 1분 동안은 고양이한테 잡히면 정찰이 즉시 종료됩니다. 쥐로봇은 속도가 꽤 빨라서 피해 다니는 게 어렵지 않은데요. 치즈 근처에 가면 미니맵에 치즈 표시가 뜹니다. 이 1분 동안 치즈의 4개의 위치를 잘 파악해야겠죠. 그리고 치즈 말고도 케이크나 우유 접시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고양이한테 맞거나 잡혀서 체력이 떨어지면 이런 음식들을 먹고 체력을 회복하면 됩니다. 정찰 중 케이크를 먹으면 경험치를 올릴 수도 있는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맵 탐색부터 하겠습니다. 고양이랑 마주쳐도 점프만 잘하면 살아남을 수 있어요. 이분은 아무래도 고양이를 많이 안 해보신 분 같네요. 고양이를 약 올리면서 도망다니는 게 꿀잼입니다.
지금은 이 정찰 로봇 속도 때문에 피해 다니기 편한데요. 치즈를 들고 다닐 때는 이런 모험을 하시면 안 됩니다. 1분밖에 안 되는 시간 동안 치즈 3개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가서 치즈를 옮기세요.
1분이 종료되면 자동으로 스타팅 포인트로 이동하는데요. 지금부터 10분 안에 5개의 치즈를 쥐구멍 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우선 정찰대 위치가 파악된 치즈부터 옮기는 게 좋겠죠. 계단을 올라가실 땐 사이 틈새로 안 빠지게 주의하셔야 합니다. 제리가 워낙 작아서 점프를 잘못하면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더라고요. 높은 데서 떨어진다고 따로 체력이 닳지는 않는 것 같아요. 고양이가 아래쪽 쥐들에게 정신이 팔려 있으니까 이 틈에 침실에 있는 치즈를 옮겨보겠습니다. 치즈를 들면 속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더 주의해야 하는데요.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쥐구멍에 넣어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치즈를 미는 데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데요. 그래서 치즈를 밀고 있을 때 가서 도와주는 게 좋습니다. 미니맵상에서 치즈를 미는 위치의 위치가 표시되고 있죠. 이렇게 2인 1조로 움직이면 더 빠르게 치즈를 밀 수 있습니다. 4명이 한 팀이긴 한데 나중에 MVP 선정도 하거든요. 최대한 많은 치즈를 밀어넣는 사람이 MVP가 되겠죠. 고양이가 지하에 있는 쥐에 정신에 팔려있는 것 같으니까요. 남은 치즈를 빨리 넣어서 게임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치즈가 있는 식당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반대편에서 고양이가 달려오는 위급상황입니다. 이럴 때 치즈를 들면 느려서 잡히기 때문에요. 일단은 도망다니는 게 상책인데요. 보시면 고양이가 특수 스킬을 이용해서 저를 잡아가고 있죠. 다행히 너무 원거리에서 사용해서 다시 풀려났습니다. 잘하는 고양이분들은 정말 피하기 어렵거든요. 치즈를 밀어넣으려고 했는데 계속 저를 쫓아오시네요. 아래쪽 쥐분한테 도움을 좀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치즈를 혼자서 열심히 밀고 계셨는데요. 제가 쫓기는 거 보자마자 열심히 물건을 던져서 공격하시네요. 지금 고양이는 폭죽에다가 불까지 붙인 상황인데요. 맵에서 덫이나 유리 조각을 밟으면 속도가 느려지니 주의해야 합니다. 지하에서 고양이랑 실랑이를 하는 동안 위층에선 치즈를 넣고 있죠. 쥐 두 마리가 뛰어다니다 보니 잡기가 쉽지 않아 보이네요. 계단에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올라가고요. 고양이가 떨어졌으니까 저는 치즈를 마저 밀겠습니다. 우리 편이 센스있게 연막탄까지 사용해주셨네요. 치즈가 딱 한 개 남았는데 그 사이에 폭죽이 터져버렸네요. 폭죽이 생각보다 예상 범위가 엄청 넓더라고요. 이제 지하에 있는 치즈 한 개만 쥐구멍에 넣으면 됩니다. 폭죽 때문에 체력이 많이 줄어들었지만 닥치고 공격해보겠습니다. 고양이님이 조금 어리버리하셔서 다행히 치즈 넣기 성공했네요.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치즈 5개를 다 넣으면 마지막으로 맵에 벽돌이 생기는데요. 이 벽돌을 부셔서 탈출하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이때는 고양이를 계속 공격해서 발을 묶어야 하는데요. 같은 편 쥐들의 팀워크가 중요한 시간입니다. 벽돌은 물건을 던져서 체력을 닳게 하면 되는데요. 과일 접시를 이용하면 연사 공격이 가능해서 빠르게 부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골프공을 자꾸 줍게 되네요. 다양한 물건들로 고양이를 견제하면서 벽을 부수면 됩니다. 처음에는 제리를 플레이하시다가 좀 숙련되면 톰을 해보세요. 술래잡기 개념의 게임이긴 한데 은근 협동심도 필요한 게임이라 친구와 같이 플레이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과금 없이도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